고맙습니다. 와, <laughs> 회장님 된 것 같아. <laughs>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버튼만 누르면 된다는 건데 여기는 사실 좀 멀고요. 여기 뒤에 팔걸이에 있으니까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오. 자동 도어 닫힘, 브레이크 페달 연동. 아, 이걸 선택을 해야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문이 이렇게 열려 있을 때요. 지금 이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닫을 수도 있는데, 근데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브레이크 페달을 깊이 밟으면 자동으로 닫힌다는 거죠. 요거 이제 테슬라에 있던 기능이거든요. 근데 지금 G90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도어 여는 거 잠깐 말씀드리면, 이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닫을 때는 이 버튼이나 여기 있는 버튼을 통해서 닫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열 때는 이 버튼을 통해서 열게 되어 있는데 누르고 그냥 꾹 미시면 돼요. 누르고 미시면 되는데, 근데 요거를 한 번만 눌러보면 여기 버튼이니까 어차피 밖에서 문을 닫을 때는 터치만 하면 자동으로 닫히거든요. 근데 요거 살짝 터치만 하면 요만큼 열려요. 네. 그냥 터치만 하면 요만큼 열리고 그 다음에는 그냥 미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일단 내려서 설명해야 되는 <laughs> 부분이긴 한데, 지금 여기 어떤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느냐 하면, 이 도어를 이렇게 열 때 이렇게 중간에 스토퍼가 보통은 1단, 2단, 3단 이렇게 스토퍼가 적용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무단계로 스토퍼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무데나 원하는데 놓으면 그러면 여기에서 홀드가 들어가요. 그래서 살짝 힘을 살짝 줘가지고는 안 움직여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차를 이렇게 경사에 기울게 세워놨을 경우에 이 문을 열고 내리려고 하면 문을 열었는데 막 기울기 때문에 쾅 닫히는 경우들 있죠. 근데 이 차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 문을 열어놓고 그 다음에 쉽게 내릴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차가 옆에 차가 너무 꽉 붙어 있을 경우에 요 문을 요만큼 열어놨는데 여기에 스토퍼가 딱 각이 맞으면 괜찮은데 스토퍼가 안 걸릴 경우에 나는 요만큼만 열고 싶은데 문이 조금 더 열리는 경우가 있죠. 열리면서 옆에 차를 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딱 놓으면 자동으로 여기 스톱이 딱 걸려 있어. 그러면 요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그만큼만 열어놓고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지금 굉장히 좋은 기능. 요거 원래 BMW 7 시리즈에 예전에 있었거든요. 그랬었는데 그동안 이제 7 시리즈 쓰다가 없애버렸어요. 없앴는데 지금 이 차에는 새롭게 추가가 됐네요. 자, 요거 도어는 auto flush door여 가지고요. 이렇게 잠겨 있다가 이제 도어를 열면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열 때는 이게 힘을 줘서 열어야 되고요. 그 대신 닫을 때는 버튼만 누르면 터치만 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리고 안에서 닫을 때는 아까 말씀드려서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열 때도 그냥 열 때도 버튼 누르면 나오게 해주면 안 되나? <laughs> 그 어려운가? 어쨌거나 닫을 때 터치만 하면 이렇게 터치만 하면 닫힌다는 거, 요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